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시간도 좋은 시간 또 좋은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에 지나간 강좌까지는 초서를 여러 서체로 여러 법첩으로 써보셨는데 여기까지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시 이제 또 원점으로 돌아가서 한번 오체 중에서 다시 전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서체 중에서도 가장 전서체의 바탕이 된다고 할 수 있는 한문의 가장 기초라고 볼 수 있는 설문 부수 한자. 지금 제가 지금 법첩은 임지보전이라고 하는 청나라 시대에 왕제라고 하시는 분이 쓰신 거라고 보여지는데, 거기에 나오는 설문부수. 오늘은 제가 지금 4페이지에 자, 고알 고자부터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검은수 리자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알 고자. 자, 제가 가지고 있는 법첩이 요거 말고 또 역시 청나라의 전서의 대가 오대징이라고 하는 분이 쓴 설모부수 한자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자, 서점에서 좀 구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고알고자입니다. 자, 전서의 바탕이 되는 여기과 3절 3과 셋 살짝 돌아서 곡선 모가 나지 않는, 다시 왼쪽 밀어서 회봉, 다시 또 여기, 그 다음에 살짝 모가 나지 않게 돌아서, 자, 이제 가로도 역시 여기 판 다음에 원필로 나와야 되겠죠. 원필로 나와야 됩니다. 원필로 나오게 눌러서 다시 쓰러뜨리고 하나, 둘, 셋, 3절법이죠. 다시 왼쪽 밀어서 다시 눌렀다가 밀면 붓이 호가 서게 돼 있어. 그때 띄시면 됩니다. 이때 역시 위로 밀었다가 아래로, 이때 질삽이라서 뒤로 필관을 제껴주는 방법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쓰러지는 것이나 뒤로 제껴주는 거죠. 이렇게 반대로 밀어주는 거 중요합니다. 자, 좌우를 같이 맞춰 놓고요. 여기도 넓지 않게 좁게 만나서 살짝 돌고 다시 반쪽 와서 밀어서 세우고, 또 위도 그만큼 돌아서 여기 판 다음에 획이 만났을 땐 섰다 가고 살짝 돌아서 왼쪽을 부드럽게 밀어서 회복시켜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입구자입니다. 전서의 입구자는 이런 모양입니다. 하나, 둘, 셋. 다시 돌아서 반쯤 갔다가 다시 왼쪽 회봉시켜서 세워놓고, 그 다음에 위, 역시 여기 하나, 둘, 셋 살짝 갔다가 왼쪽 돌아놓고, 이걸 반쪽에서 획과 획 속에서 띄어서 획 속에서 만나서 획 속에 결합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왼쪽 획 안에서 다시 회봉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입 벌린 모양이죠. 말 그대로. 그래서 입 벌릴 감자가 되겠습니다. 여기 반대로 밀었다가 또 쓰러져서 잡아 끌고 살짝 돌고 면 약간 바꾸면서, 자, 위도 마찬가지요. 그래서 입이 이렇게 위에 막질 않았다. 그래서 입 벌릴 감자가 되겠습니다. 이때 이런 각이 있지만 안 돼요. 그래서 살짝 돌려놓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하얀 부분이 곡선이 되죠. 그걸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이 구자 두 개니까 어떻게 부르짖는다. 부르짖을 엄자가 되겠습니다. 살짝 돌아서 또 반, 두 개니까 짧아야, 이 가로가 폭이 좁아야 되겠죠. 살짝 돌려서 또 그만큼 떨어지고 돌아서 왼쪽 그만큼 가서 또 가운데서 살짝 돌아서 여기서 곽지지 않게 왼쪽 돌려서 다시 밀어서 회복시켜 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곡자입니다. 울곡자, 곡소리 할 때 여기 놓고 또 위 그만큼 떨어져서 가로 왼쪽 그만큼 똑같이. 자, 그 다음에 요거를 가운데에서 쭉 곡선으로 약간 내려오면서 다시 위로 밀어서 띄워주면 되죠. 네, 여기서 또 그만큼 떨어져서 곡선으로 약간 곡선을 휘어지게 다시 왔다가 세우면서 밀어주세요. 자, 요 끝에서 다시 내려와서 곡선 처리, 부드럽게 곡선 다시 세우는 듯 밀어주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돌아서 세우면 바꾸고 쓰러지고 쓰러뜨려 놓고 살짝 굴려주면서 또 여기 끌어주면서 끌어당기면서 밀어주시면 쓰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울곡자에 다음은 달릴 주자가 되겠네요.
곡선 다시 밀고 잡아당기면서 밀고 붓을 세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잡아당기면서 잡아당기면서 밀어주면 붓이 서게 되겠죠. 자, 이것도 오른쪽 여기 자 세워서 꼭 부드럽게 또 와서 살짝 같이 따라 돌고 밀어주고, 다시 또 여기도 그만큼 가서 다시 다시 끌면서 밀어 세워주고, 또 가운데서 또 오른쪽 돌아서 살짝 갔다가 획 속에서 띄워주고요. 자, 여기도 그만큼 돌아서 부드럽게 곡선으로 굴려주면서 여기 세워서 돌아 쓰러뜨려 놓고 곡선으로 부드럽게 끌어주면서 끄는 듯 밀어서 호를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자리 주요. 자, 전서필법을 익혀야 중봉으로 끄는 연습, 또 세 번 멈췄다 가는 삼절법 연습, 그 다음에 다른 선의 방향이 각도나 방향이 틀릴 때마다 다른 쪽 털이 닿게 하는 만호제착, 이것을 많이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그칠주자입니다. 자, 위 다시 세워서 아래로 쭉 곡선으로 약간 곡선 내려옵니다. 다시 여기도 그만큼 떨어져서 하나 세워서 다시 부드럽게 굴려서 획 속에 띄고, 자, 여기도 그만큼 위아래 여기, 자, 살짝 곡선으로 돌죠. 갖다 이 끝에서 살짝 붓을 이렇게 세웁니다. 반대로 쓸 때까지. 그 다음에 곡선으로 쭉 끌어주면서 끌다가 힘을 빼면서 밀어주면 돼요. 자, 다음은 발자입니다. 등질 발변. 자, 하나, 자, 둘, 살짝 돌아서 부드럽게, 또 여기도 그만큼 떨어져서 하나 세워서 쓰러지고 곡선으로, 다시 여기도 마찬가지 그거 보면 반대로 오른쪽으로 닿게 쓰러지면서 그만큼 끌어주고요. 또 가운데 또 그만큼 떨어져서 살짝 이제 틀어서 밀어 세운 다음에 그쪽으로 쓰러져서 살짝 흙 속에서 띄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필발. 다음은 4페이지 위쪽에 걸음보죠. 걸음보. 자, 위아래 끌다가 다시 세워서 밀어주고요. 다시 오른쪽 살짝 돌다가 밀어서 세워놓고 쓰러지고 끌고, 이 세워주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세워서 완전히 세워줄 때는 많이 살짝 내려놓기만 해도 돼요. 내려놓고 끌고, 여기도 왼쪽으로 밀어서 완전히 섰을 때 뛰시면 됩니다. 또 여기도 위, 아래, 다시 위로 밀어서 완전히 섰을 때 뛰세요. 또 여기도 마찬가지 살짝 돌아서 거의 섰을 때 가는 방향으로 구부러지고, 여기도 마찬가지 그만큼 떨어져서 약간 곡선 세워놓고 쓰러지고, 또 여기서 또 방향 바뀌 세워놓고 또 쓰러지고, 쭉 곡선으로 쭉 끌어주면서 끄는 듯 다시 반대로 밀어주면 되겠죠. 자, 다음에 2차입니다. 2차 걸음보에 이어서, 자, 위, 아래, 자, 그 다음에 오른쪽 하나 완전히 세워놓고 갖다 붙여주고, 또 여기서 내려왔다가 또 완전히 세워놓고 누르고 쓰러지고, 살짝 곡선으로 끌고 다시 오른쪽 끄는 듯 하면서 왼쪽 밀어주면 되겠어요. 자, 여기도 같은 위치에서 조금 높이 곡선으로 약간 돌고 돌아서 세워놓고, 또 약간 왼쪽으로 가는 듯 또 세워서 칼판 쓰러뜨려 놓고 중봉 잡으면서 쭉쭉 삼절법으로 끌어주고 다시 끄는 듯 밀어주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곡선으로 따라서 넓지 않게 곡선 그 위치까지 왔을 때 끌어 잡아당기면서 밀어주세요. 붓이 딱딱 서게 돼 있죠. 호가 봉까지 서야 된다. 봉이라는 것은 뾰족한 털을 말하죠. 제일 뾰족한 한 가닥의 털까지도 세워지게 이렇게 띄워주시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발을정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뭐 지금 쓰는 발을정이나 거의 비슷하죠. 삼절법으로 왔어요. 또 내렸습니다. 가운데서 또 오른쪽 돌려놓고 세워서 완전히 쓰러뜨려 놓고 그 다음에 살짝 갖다 마무리 붙여줍니다. 그만큼 떨어져서 약간 곡선 다 세워서 쓰러뜨려 놓고 곡선으로 쭉 내려가면서 내려 끌다가 밀어주세요. 자, 다음은 이 시자입니다. 자, 하나 돌아서 위로 배가 불린 곡선, 약간 오른쪽으로 약간 배가 불린 곡선, 요 반쪽에서 굵기는 관계없습니다. 또 그만큼 떨어져서 하나, 둘, 셋, 또 가운데서 또 오른쪽 세워서 또 왼쪽 돌아서 또 세워서 방향 바꿔놓고 곡선으로 처리, 그대로 내려면서 끌면서 밀어주세요. 자, 다음은 쉬엄쉬엄 가다 할 착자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가다가 지쳐서 앉아있는 모습, 여기도 약간 탄력하는 듯 하다가 다시 누워 있거나 앉아있는 모습, 여기도 가다가 힘들어서 올라가서 앉아있는 모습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칠 지자, 달려가는 것을 그쳤으니까 되겠어요. 달려가는 걸 그치고 그치고 하면은 쉬엄쉬엄 가는 꼴이 되겠죠. 그래서 쉬엄쉬엄 가는 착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금방 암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자, 넘어가서 다음 페이지 5페이지가 되겠네요. 자, 먹이 조금 진해서 진한 듯 하면 붓이 잘 안 나가죠. 그럴 때는 물을 부에다가 몇 방울만 묻혀주면 붓이 흘러내리면서 잘 됩니다. 자, 조금 걸을 척자입니다. 우리 두인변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세워서 곡선으로 또 곡선 처리 눌렀다가 밀고, 또 위에서 살짝 돌아서 곡선 처리, 곡선 내려오다가 누르면서 다 세워서 밀어주면 되겠네요. 자, 조금 걸을 척자였습니다. 다음은 자, 길게 걸을 인자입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조금 걸을 척자의 첫 획과 같죠. 자, 곡선 처리 세워서 완전히 세워야 돼요. 그 다음에 쓰러지고 곡선으로 끌고, 다시 여기도 따라서 곡선. 여기까지는 조금씩 조금 걸을 척자나 같아요. 같은 위치인데 여기서 여기 달라요. 여기서 살짝 세워서 이렇게 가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눌러 놓고 쓰러지고 곡선으로 끌어줍니다. 이렇게 끌어서 쭉 내려오다가 다시 끌어주는 듯 밀어서 세워주면 되겠어요. 그런 거 어떻겠습니까? 길게 걸었죠. 길게 걸을 인자. 자, 그 다음에 구할 간자네요. 자, 요 가운데부터 해도 되고요. 요거 하나, 둘, 셋 곡선. 조금 또 올라가는 듯 약간 올라가는 듯 곡선. 살짝 왼쪽 돌아 세워서 눌러놓고 쭉 가지고 또 같은 위치에서 내려오다가 살짝 세워서 다른 쪽으로 이렇게 쓰러지면서 곡선 처리 나가지 않게 다시 여기다 위 같은 위치에서 살짝 세워서 세워놓고 눌러놓고 그다음에 끌다가 다시 밀어주고 반대로 회복시켜 주는 거죠. 자, 요 곡선 끌면서 밀어주세요. 자, 여기 내려주고 요걸 감싸면서 똑같이 돌고 돌아서 살짝 세워놓고 쓰러지고 곡선 처리 내려오다가 다시 끌어주다가 누르면서 밀어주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자, 구할 간자까지 설문부수 한자를 공부해 보셨습니다. 자, 설문부수 한자를 다 익히고 나면 전서를 공부하는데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되기 때문에 이것을 한번 또 써봤습니다. 자, 전서의 특징 원필이죠. 다 원필. 기필도 시작하는 부분도 원필, 끝나는 부분도 원필로 이렇게 그어주시면 되고, 간격은 여백, 하얀 부분의 간격과 까만 부분의 여백을 잘 살펴보시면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도 전서 설문부수 한자를 써 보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